아직 제 시야에선 안 보이고요.
나무 앞에 있어요.
한 명 기절.
저는 잠시 피 좀 채울게요.
아, 이거 다 빗나가네.
아직 있어요.
다시 기절시켰어요.
네.
기절했던 놈은 죽였고요.
한 놈 기절이요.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
차 소리?
쟤들 붙네요. 다 컷이요. 아, 한 놈 더 있어요. 내 죽인 놈을 야님이 죽였구나.
정리요.
네.
정리됐어요.
감사합니다.
바로 앞에 아직 있어요.
나 바로 약 먹을게.
안 보여요.
아씨, 못
나이스.
죽였어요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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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님들 존나 멋있어요, 진짜. 지릴 것 같아요.
있어요.
갑박 없다.
한 놈 기절.
너네.
야니 그 능선 바로 밑에 있어요.
오케이, 내가 그 안에 무슨 밑에 봐줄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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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 죽으면 구하지 마라.
오케이, 사망. 3kill 5졌다리. 밑에 다 컷 했어요.
한 놈 살아있는데, 이러면? 한각이죠, 병신들.
어? 제 앞에 있네요, 제 앞에.
바이디 아직 있다.
아. 아이고, 바로 앞에 있네. 저 바로 앞에 바위에 있어요? 나왔어요, 한 놈. 아직 바위에 있어요. 일단.
킬.
나이스.
응?
야님, 저, 어.